네, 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레위의 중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종에 의해 스스로 높이느냐고 했다가 그 무리는 그만 땅이 삼켜버렸어요. 삼키고 불에 타 죽었습니다. 그러므로 선택된 지팡이의 열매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12지팡이 중 선택된 지팡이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거역한 무리 곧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장막문에 서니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켜버렸습니다. 또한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은 불에 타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택된 자에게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옴을 보여준 것을 깨닫지 못하고 또다시 죄악을 저지른 이스라엘에게 염병을 내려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습니다. 엄청난 숫자예요. 그렇습니다. 이 일이 있은지 하나님께서는 모세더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도록 하여서 그 조상의 각 가문의 이름을 적은 지팡이는 하나님께서 만나는 회막 안에 있는 증거궤 앞에 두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회막 안 증거궤가 있는 곳에서 만날 수 있는 자가 누구인지, 또한 하나님이 선택한 제사장의 권위를 누구에게 주었는지 각 지파들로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 모세를 시켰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더러 시킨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렇게 합니다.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12 지팡이의 각 조상의 가문대로 이름을 쓰게 한 이유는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선택된 지팡이의 싹이 돋아나게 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자가 누구라는 사실을 보여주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더 이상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증거궤 앞에 12 지팡이의 이름을 적어 가져다가 놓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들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12 지팡이를 모두 가져다가 증거궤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고 그 장막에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궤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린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택한 자 지팡이에는 싹이 돋을 것이란 그 말씀 그대로 증거궤 앞에 놓아둔 지팡이 중에 한 지팡이에만 열매가 여러 있었던 것입니다. 12 지팡이 중에 그 중에 한 지팡이에만 선택된 지팡이이죠. 모세는 그 증거궤 앞에 있는 12 지팡이를 전부 가져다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12 지팡이를 보고 각자 자기 지팡이를 다 집어간 거예요. 근데 자기의 지팡이들은 열매가 없어. 한 지팡이에만 열매가 달린 거예요.
그 지팡이가 바로 아론의 지팡이예요. 그렇습니다. 각자 자신들의 지팡이를 가져갔지만 하나님은 모세더러 다시 말을 했습니다. 모세야, 12지팡이 중 선택된 아론의 지팡이는 다시 그 지팡이를 증거궤 앞에 가져다가 반역자에 대한 표징으로 삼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그로 하여금 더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대한 원망을 그치게 하고, 그래서 그 지팡이를 하나님의 증거궤 앞에 가져다 놔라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서 더 이상 그들의 죽음을 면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와 같이 세심하게 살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자 모세는 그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준행해 거기다가 가져다 놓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생기를 불어넣는 예수님입니다. 생기를 불어넣는 예수님. 고라 무리가 죽음을 목도한 뒤 곧바로 말라버린 살구나무 지팡이에 열매를 여는 것을 본 이스라엘 자손들은 공포에 휩싸여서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라며 또한 가까이 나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까 라고 하였습니다. 겁에 질린 거지. 이 큰일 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 바로 거역한 무리들이 하는 거예요. 모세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선택된 지팡이의 살구 열매를 인하여 두려움과 절망의 외침 소리를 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류는 말라버린 살구나무의 지팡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말라버린 거예요. 우리는 죽어요. 우리는 생명이 있는 건데 지금 생명이 없어. 그렇게 말라버린 이 나무의 나무.
그 말라버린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리기 위해서 그 말라버린 지팡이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넣지 않고서는 말라버린 이 막대기 같은 지팡이 같은 몸이 살 수가 없어요. 불어넣지 않고서 그 말라버린 막대기에 생기가 있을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 말라버린 막대기에 생기가 있을 때만 그 말라버린 막대기에 움이 돋아나고 순이 돋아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생명을 내가 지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막대기와 같고 한 지팡이와 같은 인류가 생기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독생자를 자신의 품에 받아들여서 자신의 죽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 자신들의 몸에 예수님을 믿어 그 영을 불어넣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내 몸에 생기를 불어넣는 거예요. 그러한 일은 간단하기도 하나 받아들이는데 참 어렵지만 생각하기에 따라 쉬워요. 생각만 바꾸면 그 일과 같이 쉬운 일도 없어요. 예수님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내 안에 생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이 말라버린 막대기 지팡이 같은 몸에 생기를 불어넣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예정해 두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모두가 생기를 얻을 수 있게 만들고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범죄한 모두를 위하여 그 자신을 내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모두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라버린 막대기와 지팡이인 모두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살게 되고 모두가 새 몸을 덧입고 새 생명을 얻어 새 생활을 하게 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내게 이 생기를 놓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명이야. 막 활동하고 움직여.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어느 노인의 소망이 먹고 잘 활동하는 거예요.
그 노인은 그 소망을 어떻게 이루죠? 예수님 믿음.
아멘.
예수님 믿으면 내가 잘 먹고 활동 있게 생기 있게 활발히 다닐 수 있는 거. 예수님만이 그 노인의 소망을 이룰 수 있는 거.
아멘.
세상으로 안 돼. 이 생기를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모두에게 다가왔습니다. 옛 조상이었던 아담은 모두에게 죽음을 불어넣고 말았지만 지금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생명을 불어넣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곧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이 들어와 모든 가운데 불어넣어지고 그것은 죽음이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의와 생명이 들어와 모든 가운데 불어넣어지고 그것은 생기를 불어넣는 그분이 예수님.
아멘.
이게 내 몸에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분은 예수님 외에는 없어요. 예수님. 그렇습니다. 생기를 불어넣는 예수님이 모든 인류를 사망 가운데 생명으로 이끌고 인도해 주시고 또한 모두가 선택된 지팡이로 선택되어 말라버린 지팡이의 열매를 맺도록 하는 모든 환경을 조성해 주셔서 모두가 예수님을 믿으면 자신의 말라버린 몸이 생기가 불어넣어져서 다시금 생기를 받아 살아가게 되도록 예수님께서 만들어 주신 거야. 이건 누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야.
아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저 말라버린 저 막대기 지팡이 그들에게 생기를
아멘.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여러분의 그 몸을 누가 회복해 주겠어요? 예수님만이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예수님. 고로 예수님은 불신의 대상이 아닌 생기를 불어넣는 예수님을 믿어 말라버린 자신들의 몸에 생기를 넣으시기 바랍니다. 생기를 불어넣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의 지팡이가 선택되어야 합니다.
아멘.
많은 선택 중에 우리가 선택이 되어야 돼요.
아멘.
우리의 지팡이가 선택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바른 생각과 처신에 따른 행동을 하도록 여러 가지 율례와 규례를 정해주시고 격귤로 빗나가거나 어긋나지 않도록 하였지만 불행하게도 하나님의 기대와 믿음에 이바지를 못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큰 화를 면하지 못하고 큰 재앙을 받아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한 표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건 뭐예요? 아론의 지팡이의 열매. 그것을 증거에 갖다 놓으니까 그게 하나의 표징이 된 거예요. 어떤 사람? 많은 사람의 표징. 하나님의 선택된 거에 거역하면 이런 상황에 화가 면하지 못한다. 화를 받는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자는 다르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고 이루어 갑니다. 오늘 말씀도 그와 선상에서 바라볼 때 충분히 이해할 점도 있고 하나님의 선택된 자로서 하나님의 모든 사역을 해나가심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생각과 행동을 할 때는 엄청난 화가 미침도 가르침과 목도를 우리가 했고 가르쳐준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된 지팡이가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의 선택된 자로 일을 하신다는 것은 명심해야 돼요. 하나님의 선택된 지팡이가 중요하듯이 선택된 지팡이가 엉뚱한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된 지팡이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선택된 지팡이가 되고 엉뚱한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선택된 지팡이 중요하지만 선택되고 난 뒤에 그 지팡이가 엉뚱한 짓 하면 안 돼요. 왜 그러죠? 선택된 지팡이의 대적은 하나님이 물리치잖아. 근데 선택된 지팡이가 엉뚱한 짓 하면 하나님이 그 지팡이를 그냥 사용하겠어요? 아무리 그 지팡이에 열매를 살구가 달렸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 지팡이를 치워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된 지팡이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택된 지팡이가 딴짓을 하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불순종에 따른 선물이자 은혜로 오신 것입니다. 인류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 중 가장 큰 은혜자 선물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성막에 함부로 들어갔다간 죽음을 면치 못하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인류는 절망도 두려움도 떨쳐내고 자유히 내가 하나님 앞에 올 수 있으면 자유로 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전도 자유로우잖아요.
아멘.
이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이에요. 얼마나 좋은 거예요. 함부로 들어오지 못했잖아요. 그리고 또 들어왔다가 나갈 수 있으면 얼마나 들어왔다 나가고 들어왔다 마음대로 했잖아요. 그리고 내가 또 성전도 또 여기 치우고 저기 치우고 관리하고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수님으로 모든 것이 이와 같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전에 수시로 출입할 수 있게 되어 얼마나 편합니까? 이와 같이 편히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게요. 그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생기가 필요하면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거야. 그런 우리가 자유함을 갖고 우리는 그 생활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누가 이루어놨나요? 이것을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다 마련해 준 거예요. 이 지금 분위기와 이 환경과 우리의 자유로움과 우리가 뭐요? 공포와 절망 없이 항상 기쁘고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이 여건의 환경을 예수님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택된 지팡이가 되어야 하지만 조심해야 돼요. 내가 선택된 지팡이도 좋은데 선택된 지팡이가 되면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지팡이가 되어야 우리는 우리의 몸에서 열매를 열어가고 우리가 두려워 죽어가는 우리의 몸이 아닌 생기로 인하여 사는 우리의 몸을 새롭게 느낄 수가 있고 두렵고 절망이 아닌 평안과 희망으로 편히 하나님께 또 수시로 다가가고 나갈 수 있고 쉼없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찾아 하나님을 만나며 기도를 올릴 수 있고 이 생활을 늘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돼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나 조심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선택된 지팡이가 되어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고라의 사건으로 죽은 자 외에 14,700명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아야 죽음을 피하고 선택된 지팡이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음.
둘째로, 하나님의 종에게 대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나 아론을 대적하다가 다 멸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된 종에게 대적하지 말아야 선택된 지팡이로 열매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선택된 지팡이가 되어야 합니다.
음.
하나님은 12지팡이 중 아론의 지팡이를 선택해 살구 열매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에게 대적하지 말아야 선택된 지팡이로 열매를 맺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선택된 지팡이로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는 지팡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지팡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일은 없어야 하고, 하나님의 종을 대적하지 말고 선택된 지팡이로 언제나 쓰임을 받는 선택된 우리의 지팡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그것이 우리가 우리에게서 우리의 지팡이가 선택되고 그 선택된 지팡이로 우리 모두가 열매를 맺도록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악을 보고서 더 이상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없도록 모세더러 지시하기를 12지팡이를 취하여 각 지팡이 이름을 적어 성막 증거궤 앞에 갖다가 놓도록 하자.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명대로 준행하도록 하여 12지팡이를 성막 증거궤 앞에 놓으니 그 이튿날 아론의 지팡이에 살구 열매가 달렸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선택된 지팡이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어리석게 하나님의 종을 대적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시국이 혼란스럽잖아요. 그리고 많은 목자가 타락하고 부패하여 중심에서 떠난 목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심에서 벗어난 그 목자들을 보고 행간에 떠도는 소문이 별별 소리가 많아요. 이것은 심각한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우리 교인들은 절대로 그걸 보고 거기에 여러분도 한 소리 끼지 말라. 왜 그래요?
저들이 잘못된 건 잘못된 거지만 여러분들은 선택된 그들에게 절대로 악한 말을 하면 안 돼. 같이 죽는 거야, 같이. 그 악한 목자들의 그분들의 행위는 하나님이 지시는 거야. 나도. 어떻게 역사할지 모르고. 지금 난리예요. 그냥. 전 세계 우리나라가 더 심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거기에 승선하지 말라. 우리는 그냥 놔둬. 어떤 목자가 어떤 행태를 해도 그냥 놔둬. 하나님이 다 뭐요? 심판하셔. 왜? 하나님이 선택된 지팡이가 되었듯이 그 선택된 지팡이가 엉뚱한 짓을 하면 그냥 가는 거야. 근데 그 지팡이에 대해 활을 여러분들이 손을 내밀면 안 돼. 하나님이 하게 놔둬. 그 여러분도 왜 같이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그래. 너는 이들의 옆에서 떠나라 그랬거든. 왜? 너도 죽으니까. 떠나라. 내가 저들을 징계하겠다. 그러니까 땅이 입을 확 열려서 그들을 다 먹어버렸잖아. 땅이 열려서 그들을 먹어버렸으니까 모세더러 너 거기 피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변이 지금 뭐요? 바로 이와 같이 많은 혼란 속에 있을 때 우리 교인들은 절대로 거기에 합류하지 마라. 나도 괜히 합류해가지고 여러분도 화를 당할 수가 있어. 그래서 선택된 지팡이가 좋은 건 좋은 거지만 선택된 지팡이가 바른 길로 가지 않으면 그것이 화요. 그리고 선택된 그 지팡이에 여러분들이 대적하면 안 돼. 나도. 그래서 여러분도 그 화에 휩쓸려 가지 말고 피해. 그들이 땅이 벌려 그들이 훌떡 삼켜질지라도 여러분은 떨어져 있어야지 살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이런 행간에 떠드는 소문이 너무 안 좋아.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대적하지 마세요. 놔두고 우리 교인들은 살아야 되잖아. 살아야.
음,
복을 받아야 돼.
음,
그 말씀대로 우리 온 교인들은 승리를 해야 돼.
음,
그래서 선택된 지팡이의 열매가 좋지만 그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또 상응한 행위 처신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래서 그 소문을 들어도 여러분들은 개의치 하지 마시고 놔도 그리고 여러분의 일을 계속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음,
우리 교인들은 하나님의 선택된 모든 목자와는 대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고, 그리고 우리 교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지팡이로 열매를 오늘도 맺고 맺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음, 음.